출격. 아, 잠깐만. 아, 죄송. 또, 또 이거 바로, 바로 넘겨버렸네.
엔타로 아둔 집행관, 나는 심판관 알다리스요. 대의회에서 그대를 보좌하고 조언하라며 날 보냈소. 전임 집행관 테사다르는 감염된 인간 행성들을 불태워 테란 구역에서의 저그 확산을 막으라는 명령을 받았소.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테사다르는 명령을 거역했고 불 속에서 테란의 목숨을 구하면서 저그를 처치하려 했소. 우리를 실망시켰지. 그대는 절대 그래서는 안 돼요. 대의회는 우리의 최우선 과제로 수비 강화를 지시했소. 그대는 안티오크에 있는 전초기지를 강화하고 저그에게 함락되지 않게 하시오. 그대의 오랜 전우, 법무관 피닉스가 그대를 돕기 위해 거기서 기다리고 있을 것이오.
음, 그렇구만.
송신바람 실행 중. 너가술 복수를 위하여. 알았다. 너가술 실행 중.
시행 중.
알았다.
알았다.
이소라.
니소라, 보럭타이, 니소라, 알았다.
록타이. 이소라. 알았다. 너가술.
나가수?
복수를 위하여. 너가술. 실행 중. 너가술.
아, 빨리 빨리 생각해봐.
알았다.
저그, 저그 입장에서 유닛을 대규모로 확, 확, 아, 뭐야, 학살할 수 있는 유닛이 뭐가 있는지 빨리 생각해봐.
록타이. 실행 중.
그 러커 없었어.
알았다.
울트라리스크는 어떻게든 조질 수 있을 것 같아.
록타이.
<laughs> 어떻게든 조질 수 있을 것 같아.
이소라. 복수를 위하여.
걔네들 말고 또 뭔가 학살할 수 있을 만한 유닛, 리버 마냥 한 방에 막 유닛 대여섯 명 날릴 수 있을 만한 유닛 뭐가 있을까?
알았다. 너가술.
저그 유닛 중에서. 어, 드라곤 한 마리가 없다. 원래 하나였나?
이소라. 너가술. 알았다. 복수를 위하여. 이소라. 실행 중. 너가술. 실행 중.
아, 집행관, 엔타로 아둔. 전장에서 자네를 다시 만나니 정말 반갑군.
이동 중.
음, 너는 일 분도 없이 기지를, 기지를 했구나. 어, 너희 그래. 내 드래곤.
명령 입력. 록타이. 신호 수신 중.
이샤투.
방어를 위해 이곳에 포톤 캐논을 건설하려 했지만 프로브 없인 불가능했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령은 신속하게.
사칼라타스. 이동 중. 럭타이.
미야오 미야오.
송신바람. 복수를 위하여 실행 중.
보면은 이게 요, 요거 지금 반짝이는 게 정면 부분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미소라. 이동 중.
거꾸로 움직이는 거야 이거?
럭타이. 실행 중. 나가술. 알았다.
신기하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집행관, 무슨 부탁인가? 명령은? 난 적이 두렵지 않다. 칼라가 나의 힘이니 난 죽음이 두렵지 않다. 우리의 힘은 영원할 것이니.
이렇게 프로토스가 멸망했지. 유인 한 명에 백 원이야? 나 이백 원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백 원 저렴이, 저렴했네. 백 원 개이득 받네. 깜짝이야 씨. 아 근데 저거는 빨간색이니까 조금 볼만하다. 나도 빨간색으로 좀 해주지. 씨, 왜 하필 보라색이야? 이거 두 개 사놓고 있는 거야.
네, 생각났다. 프로토스는 이게 힘들었어. 이 망할 pylon 설치하는 게. 어, 어떻게 설치해야 될지 모르겠어, pylon을.
내 목숨을 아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있잖아.
명령은 아크나갈라. 내 뜻대로 신속하게. 아이어를 위하여. 내 뜻대로. 아이어를 위하여. 아크나갈라. 신속하게. 아이어를 위하여 신속하게.
피닉스가 발업이 돼 있나? 왜 이렇게 빠르냐, 피닉스만.
아이어를 위하여 신속하게. 내 뜻대로 아크나갈라.
어, 뭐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신속하게. 아크나갈라.
내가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때리지 했잖아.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아이씨. 생각해야겠다.
명령은 신속하게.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아이씨.
내 뜻대로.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령은 아크나갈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난 배고프다, 임마. 아, 너무 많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목숨을 라이어에.
명령은?
확실히 프로토스가 진짜 비싸긴 비싸다.
업그레이드 완료.
가스가 미네랄보다 많은 거 처음이야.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 부자 함부로 못하겠네.
명령 입력.
저거라서 미네랄 부자가 가능했던 거야.
날 활용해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가 돌아왔다. 전투가 날 부른다.
근데 왜 얘네들은 기본 유닛이 두 명일까? 너무 밸런스 패치 때문에 그런가? 하나씩 하면은 얘네들이 너무 많아지나? 아이씨, 다른 쪽에서 전화 왔어.
내 목숨을 업그레이드 완료.
아니면 뮤탈이랑 오버로드를 쉽게, 쉽게 잡을 수 있지.
무슨 부탁인가?
내 목숨을 라이어에.
뭔 소리야 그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인구가 한 명당 두 명씩 먹는 이유가
집행관, 그대의 뜻대로.
날 활용해라.
뮤탈이랑 오버로드 잡느라는 게 뭔 말이야. 순간 나도 얘기해놓고 나도 뭔 말인지 몰랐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그대의 뜻대로.
지하우스. 내가 돌아왔다. 실행 중.
집행관, 그대의 뜻대로.
전투가 날 부른다. 신호 수신 중. 나가술 복수를 위하여. 알았다. 이동 중.
록타이.
그러면
무슨 부탁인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필요한가?
그의 뜻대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알았다. 실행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의 뜻대로. 아이어를 위하여. 신속하게 그의 뜻대로.
명령 대기 중.
괜히 안 끝나는 거 보니까
복수를 위하여.
아래가 있구나.
록타이 이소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나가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실행 중. 이소라.
집행관, 알다시피 우린 수많은 행성에서 함께 싸워왔지만 설마 아이오에서 싸우게 될 거라고는 상상조차 못했네. 저그는 정말이지 만만치 않은 상대야.
너희도 만만치 않은 상.